오월 십일일 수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잠언 이십팔 장 말씀을 가지고 청지기로 정결하게 사는 삶, 청지기로 정결하게 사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오늘 본문은 먼저 미련한 사람, 게으른 사람을 단순한 태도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을 악인이라는 범주로 다루고 있다는 것에 우린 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잠언은 이런 악인에 대하여 쫓아오는 사람이 없어도 도망가게 만드는데 그 이유는 죄가 죄인을 찾아내기 때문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민수기 삼십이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너희 죄가 정녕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중요한 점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지키는가 그렇지 않는가 하는 거예요. 구원의 조건으로서 율법 준수가 아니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순종하는가, 이 문제를 다루고 있는 거예요. 잠언 기자는 악인은 하나님을 무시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도 가볍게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행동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전혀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태도에, 그의 결정에 어떤 영향력도 줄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선과 악의 절대적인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유일한 기준이 있다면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 사 절, 칠 절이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호와를 찾는 자만이 모든 것을 깨달을 만한 분별력을 가지게 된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여호와를 찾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을 악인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미련한 자, 게으른 자, 다 약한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나라를 다스리면 그 나라는 결국 범죄하게 될 것이다. 이 절에 말씀하고 있고요. 또한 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악인이 권력을 잡게 되면 그 나라에 영화가 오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오히려 숨어버리는 그런 불행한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떤 이유에서든지 가난한 백성들을 학대하거나 삼 절 말씀이죠. 압제하는 악한 관원들은 마치 부르짖는 사자나 주린 곰과 같이 야만적인 존재다라고 십오 절에 긍휼이 없고 사랑이 없고 섬김이 없는 사람들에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들은 무지한 치리자가 될 수밖에 없는데요. 십육 절 말씀을 보니까 그들은 폭력 위에 군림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오늘 우리가 제목으로 삼은 그 부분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죠. 오늘 잠언은 우리가 제목으로 삼았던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하는데요. 그것은 우리의 삶이 세상에 썩어질 재물만을, 돈만을 의식하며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잠언은 어리석은 자, 악인은 재물관이죠. 돈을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 이렇게 기술하고 있어요. 정말 맞는 것 같아요. 어리석은 악인은요, 생각하기를 그가 가진 것이 거짓된 방법이라 할지라도 부자가 되기를 원하고요. 그러니까 수단과 방법은 돈을 버는데 별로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무섭거든요. 또한 팔 절 말씀에 보니까 이자를 통해서 돈을 버는 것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비록 오늘날 합법적으로 여겨질지는 모르겠지만 성경은 이 문제에 대해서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어요. 이렇게 돈을 버는 것에 대하여 결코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지 아니함을 분명하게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뿐 아니죠. 어리석은 악인은 조금이라도 빠른 시간에 돈을 모으려고 하고요. 이십 절 말씀이죠. 돈을 버는데 급급해서 정작 자신의 삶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조차 갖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이런 어리석은 악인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며 자기 자신이 꽤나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십일 절 말씀이죠. 여기까지 가면 진짜 답이 없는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든 생각하지 않든 성경은 분명히 이러한 인생에 대하여 궁극적으로 자기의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될 것이다. 모든 것을 얻은 것 같지만 결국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될 것이다. 팔 절에 말씀하고 있고요. 이십 절에 가면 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심판과 형벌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이런 어리석고 악한 사람들의 길을 부러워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주신 삶을 정결하고 성실하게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의 자리에서 충성하는 청지기로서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본문이 육 절, 십 절, 십팔 절, 십구 절 거듭거듭 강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런 청지기로서의 삶이에요. 항상 자족하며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는 신자의 삶은 너무나도 값지고 아름다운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그렇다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성경은 거짓된 부자보다는 항상 정직하게 오히려 가난한 자가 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성경은요, 그 어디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하여 이 땅에서 부자 되기를 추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오히려 반대로 부자가 되려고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디모데전서 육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부자가 되려고 한 그 사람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침륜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즉 부자가 되게 하려는 것, 또 부하게 되려는 것, 이 땅에서 말이에요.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져야 되는 인생의 목적이 아닙니다. 인생의 목표가 될 수 없다는 것이죠. 부하게 되는 것이 성도의 인생의 목표가 되는 것은요, 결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땅에 사는 동안 부자가 될 수도 있고요, 가난하게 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요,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부자로 살아가든 가난하게 살아가든 우리가 근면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요, 자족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요, 우리에게 주신 것을 청지기로서 합당하게 흘려보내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심판하는 기준이 결코 우리의 부요함이나 가난함, 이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돈이 많고 적은 문제, 부와 가난의 문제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는 기준이 될 수 없다는 것이죠. 정말 중요한 하나님의 관심사는 뭘까요? 그것은 우리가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을 제대로 사용했는가, 바로 이거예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정직하고 깨끗하게 살아갔는가? 네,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요한 우리 인생을 바라보는 관점이어야만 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에 대하여 이렇게 교훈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하나님께서는요, 율법, 곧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중심에 두고 살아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더불어 자기 죄를 숨기지 말고 타협하거나 정당화하지 말고 오히려 철저히 하나님 앞에 날마다 자복하고 회개하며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십삼 절 말씀이죠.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또 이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자의 삶이며 이것이 우리의 참된 행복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청지기로서 정결하게 살아가는 삶, 자족하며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일이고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우리의 삶에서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을 사는 동안 부유함과 가난함을 넘어서 깨끗하고 성실하게 경건하게 거룩한 삶을 갈망하고 그것을 얻기 위해서라면 이 세상 그 무엇이라도 우리가 가치를 지불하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포기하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고 또한 기꺼이 포기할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에게 맡겨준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가운데 청지기로서 정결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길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우리 함께 승리합시다.